형님은 지금 패드시죠?
아, 이거 핸들입니다.
아, 핸들이에요? 패드 플레이.
아, 무시하겠다.
<laughs> 아니, 자꾸 쓸데없이 꺾어서, 아니, 지금 흥분하셨네.
아이, 웃겼다.
<laughs> 흥분하셨어. 자, 관전 보셨으면은 지금 관전 화면에서 뭐 무슨 화면을 봐도 상관은 없는데 거기 브레이크랑 속도랑 엑셀 다 나와요. 제 거 브레이크 잡은 거랑.
아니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잘 볼게. 지금 브레이크 밟은 거 보이세요?
보여, 보여, 다 보여.
네.
다 풀 브레이킹을 한 겁니다. 이게 왜 풀 브레이킹 했는데 위에 빨간색 줄 보이시죠? 대답하세요, 여러분.
네.
<laughs>
네.
자, 빨간색 줄 보이는 게 ABS가 작동해서 그런 거예요. 만약에 ABS 안 넣었으면은 그냥 흰색이 끝까지 다 찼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엑셀 꽉 찬 것도 보이시고요.
네.
자, 슬슬 탈 때니까 어떻게 타는지 제가 말씀드리면서 슬슬 보여드릴게요.
네.
자, 지금 엑셀 보이시죠? 살짝만 올라가 있는 거.
네.
엑셀 거의 뭐 한 20% 정도밖에 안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직선에서는 이렇게 풀 엑셀로 가는 거고, 자, 여기서 풀 브레이킹을 하는 거예요. 풀 브레이킹을. 풀 브레이킹에서 속도가 이렇게 줄어졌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좋아요. 안으로 인코스로 들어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여기서도 빨리 밟으면은 이렇게 튕겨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를 다 밟고, 아이고, 돌아가셔야 됩니다. 자, 일단 여기서 돌고, 여기서 안쪽으로 가다가 바깥쪽으로 살짝 밀렸다가 여기서 풀 브레이킹. 그리고 속도가 완전히 한 50km까지 줄었다면은 살짝 엑셀 밟다가 다 돌면 이렇게 밟으세요. 그게 제일 빨라요. 자, 저는 지금 수동으로 하고 있고요. 기아는 여기서 풀 브레이킹, 기아 같이 내려주고, 그리고 안쪽으로 라인 엑셀도 보세요. 엑셀 한 3분의 1 정도. 그리고 여기서 쳐줘야지, 미리 쳐버리면 아까 전에 잘못한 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도 충분히 속도를 줄여서 엑셀 전혀 안 밟아요. 여기서 엑셀 in으로 딱. 자, 여기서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같은 경우가 U자 코스죠. U자 코스 같은 경우는 바깥쪽 out in out, out in out은 많이 들어보셨죠?
예.
네.
네.
Out in out이 뭐냐면 바깥쪽에서 이렇게 바깥쪽 라인에서 타서 제일 안쪽, 그러니까 요쪽 요렇게 딱 요 자리가 이제 에이펙스라 그러고 CP, 그래 클리핑 포인트라고 그러는데, 이제 최대한 굴곡을 적게 하기 위해서 확 꺾이지 않고 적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찍고 쭉 왜 차가 안 나가지? 밀려나가서 아웃 쪽 여기까지 찍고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이상적인 라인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 브레이킹을 하고 꺾어서 안쪽 여기 CP를 딱 밟고 쭉 밟아서 아웃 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 여기서도 쭉 가다가 특히나 아까 전에 보면 이런 U자 코너에서 제일 문제가 많은 게 브레이킹을 하고 브레이킹까지는 처음엔 잘해요. 여기서 돌다가 계속 이렇게 여기서 엑셀 미리 밟아버려. 그러니까 봐, 이렇게 다 밀려나는 거야. 이렇게 자기들 다 그럴 거예요. 다 이렇게 밀려나 버렸을 거야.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건 큰 U자잖아요. 큰 U자. 고속 코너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브레이킹을 미리 하고 엑셀 없이 하다가 좀 차가 안으로 들어간다 싶으면 엑셀 살짝 살짝 밟아주면서 가다가 마지막에 탈출하면서 이렇게 엑셀, 풀 엑셀. 현재 이제 지금 제가 세팅해 놓은 드라이빙 옵션이 traction control하고 ABS 요 두 가지만 제한 없이 살려놨어요. 왜냐면은 그 중에 이제 ABS를 만약에 껐다. ABS 없으시면은 지금 절대 지금 58초 타시는 분도 58초 안 나와요. 브레이크를 엄청 잘 잡아야 돼요. 아니면 차 다 돌아가요. 그 다음에 이제 쓸 수 없는 게 counter steer랑 주행 라인, 그리고 stability management랑 오토 드라이브. 요거는 뭐 딱히 해봤자 실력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ABS는 이제 아까 전에 사용 안 하면 타이어가 확 잠겨버리니까 그냥 차가 휙 돌아가요. 초보자한테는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까지 처음부터 하면은 무조건 접습니다. 레이싱 게임 절대 못해요. 힘들어서. 그리고 브레이킹은 만약에 ABS가 있더라도 그냥 팍, 지금 제 방송까지 틀어놓으셨은 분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팍 밟으면은 무조건 차가 돌아요. 그냥 꾹 밟는다고 살짝 부드럽게 부드럽게 주무르듯이, 세게 주르면 아프다 그러잖아요.
아니, 부드럽게 가면 천천히 밟으란 얘기예요.
아주. 예, 그러니까 천천히 하면은 늦으니까 형님, 그러니까 느낌이 뭐냐면은 팍, 그러니까 때리듯이 팍 밟는 게 아니라 형님 꾹, 그러니까 팍 잡는 게 아니고,
예, 예. 그러니까 브레이크 타이밍을 1초면 1초에 밟지 말고 한 0, 1.2초, 1.5초에 밟아 이 말입니까?
그러니까 그냥 팍 밟으면은 뭐 0.2초 막 걸린다 생각하면은 0.4초 5초 정도, 그러니까 꾹 밟는다고, 팍이 아니라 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나중에 제 방송 이거 녹화도 해놓을 건데 방송 보시면 팍 이렇게 밟는 게 아니라 그냥 꾹 이렇게 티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게 만약에 나중에 ABS 없을 때는, ABS 안 쓸 때는 이렇게 해야지 브레이킹이 잡혀요. 그냥 팍 밟으면 그냥 휙 돌아갑니다. 차가. 그냥 스무스하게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traction control. Traction control은 지금 어떻게 왜 패드 사용하시는 분들이 제일 유용할 건데, traction control이 뭐냐면은 지금 엑셀 보면은 차 오른쪽 엑셀 옆에 차 막 빨간색 깜빡깜빡거리는 거 보이죠?
예.
네.
저게 뭐냐면은 지금 저걸 끄고 하게 되면은 제가 지금 엑셀로 핸들을 이렇게 돌려버리면은 차가 드리프트 돼요. 뒤에 차가 미끄러지는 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마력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차가 안 돌아가, 오버가 안 나고 지금 언더가 나잖아요. 아, 그리고 over랑 언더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뭐가 over고 뭐가 언더인지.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가다가 traction control을 끄게 되면은 가다가 여기서 마지막에 스핀 먹어요. 보통 차 엑셀 감을 너무 세게 잡아갖고, 저도 보면 여기서 풀 브레이킹 한 다음에 이렇게 살살살살살 가다가 여기서 풀 엑셀 하는데 여기서 잘못하면은 차가 스핀 먹는데 그거를 이제 traction control이 잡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그 뭐지? 실제 차로 따지면 TCS 기능 다 차에 뭐 TCS하고 막 이런 거 있다 그러잖아요. 그게 traction control.
예, 예.
그래갖고 차가 미끄러질 때 차가 이제 너무 심한 스베를 칠 때 타이어 스베를 친다 그러죠. 그때 잡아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일단 사용 금지해 놓은 게 뭔지 모르시잖아요. 왜 이걸 사용 금지했을까? 그걸 이제 뭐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은 다 초보자라고 생각하고 하나씩 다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 일단 counter steer assist는 만약에 차가 커브를 돌았어. 이렇게 돌았는데 스핀을 먹을 수가 있어요. 지금 TCS를 켜놨기 때문에 스핀이 잘 안 먹는데 스핀을 먹는 거를 알아서 카운트 쳐주는 겁니다. 핸들을 그러니까 반대로 꺾어주는 거야. 뭐야, <laughs> 너 어디 왔다 갔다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stability management는 이것도 마찬가지 스핀하는 걸 방지해 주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 차로 따지면 뭐 DSC나 VDC 이런 기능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요. 뭐 딱히 뭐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제가 타면서 말씀드렸던 게 out in out을 제일 잘하셔야, 제일 기본이에요, 차에서. 그러니까 오른쪽 코너면은 바깥쪽에서 이렇게 있다가 충분히 브레이킹을 한 다음에 꺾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가운데 지점 U자에서 지금 오른쪽 지도 보면은 제일 U자의 제일 가운데잖아요. U자에서
예.
네.
U자의 제일 가운데를 연석을 밟고 또 완만하게 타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나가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코너가 제일 완만하니까.
그럼 질문요.
네, 질문하십시오.
예, 브레이킹 타임 할 때는 악셀레이터 완전 뛰는 거예요. 완전 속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탈출하기 전까지는 그것도 조금 이따 설명드릴 겁니다. 풀 브레이킹 충분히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지금 제가 너무 늦게 밟았으니까 가는데 다음 코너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브레이킹 밟고 CP 찍고 이제 쭉 바꿔서 튕겨나가죠. 그럼 속도가 충분히 빨라요.
엑셀 보시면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그러죠. 브레이킹은 미리 하시고요.
예.
여기서 충분히 속도가 줄었으면은 이렇게 지금 엑셀 안 밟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밟는 거야.
아, 예, 예, 예. 오케이.
그래야지 특히 기역자 코너 같은 건 상관이 없는데 유턴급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빠져나갈 때까지, 요거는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그 U자인데 긴 U자니까 제 엑셀 보세요. 엑셀 끝까지 안 밟잖아요. 거의 다 나와서 이제 풀 엑셀 하는 거지. 자, ABS까지 다 배웠고, 뭐 일단은 브레이킹이 90도냐, 뭐 코너가 90도냐, 뭐 50도냐, 아니 180도냐 따라서 이제 몇 킬로 달리느냐에 따라서 브레이킹을 해야 되는데 그 감을 못 익히실 거예요. 자, 지금 하나, 보통 이거는 실제 경기에서도 다 선수들이 보고 하는 건데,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직선 코스잖아요. 직선 코스에서 어떻게 하느냐, 보통 지형지물을 알기도 하는데 지금 이거 여기 보이세요? 앞에 뭐가 보이세요?
150.
150m.
150 보이죠? 모든 긴 서킷에는 특히나 제일 긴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로수, 메타수가 있어요. 코너에 100m가 남았다. 저 앞에 가면 50m도 있을 거예요. 모든 서킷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본인의 브레이크 타이밍을 잡는 거예요. 아, 내가 여기서는 50m 보이고 지나갈 무렵에 브레이킹을 하니까 알맞더라. 아니면 50m 지나고 한 이 정도쯤에서 브레이킹을 시작하니까 맞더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브레이킹은 항상 풀 브레이킹을 하셔야 돼요. 이거 버릇 들이셔야 돼요. 뭐 살짝만 그냥 우리가 자동차 운전하듯이 우리 자동차 운전 살짝만 잡잖아요. 그게 아니라 서킷 가면 무조건 풀 브레이킹이에요.
예.
꽉 잡으셔야 돼.
아,
끝까지. 꽉 잡고 속도가 확 줄어든 걸 보고 브레이크를 떼셔야지, 꽉 잡았다가 속도가 줄어든 것 같아 싶어서 뗐다가 엑셀 밟았다 브레이크 잡았다 엑셀 밟았다 브레이크 뗐다 하면은 차가 막 뒤죽박죽 되는 겁니다. 일단 네.
근데, 아니, 질문요.
네네.
예. 풀 브레이크 잡는데 핸들이 약간 돌아가 있으면 차가 안 돌아갑니까? <laughs> 그렇진 않,
그러니까 직선에서 핸들을 똑바로 놓고 브레이크를 잡아야죠. 무조건.
예,
그리고 만약에 지금 커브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잡아야 된다. 그럴 때는 절대 풀 브레이킹을 잡지 마시고요.
예,
어차피 ABS라서 풀 브레이킹 잡아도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 한 절반 정도만 브레이크를 밟으세요. 어차피 언더 먹을 거예요. 언더가 뭐냐면은, 자, 언더가 뭐냐면은, 자, 지금 속도가 오버되면은 나는 게 언더거든요. 지금 핸들을 꺾고 있는데 차가 이렇게 밀려나갔죠.
예.
이게 understeer입니다. 그러니까 앞 타이어가 미끄러져서 차가 돌아나가는 거, 차가 밀려나가는 거. 이걸 understeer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앞 타이어는 understeer, 앞 타이어 밀린 거. 지금 이 코너일 때 만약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understeer 같은 경우는 핸들을 끝까지 꺾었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그냥 밀려나 버리면은 understeer. 코치가 oversteer 보여주러 오니까 저는 구경합시다. 그렇죠. 뒷바퀴 털려서 말려버리는 거, 안쪽으로. 스핀 먹기도 하고 심해지면 스핀을 먹는 거고, 드리프트를 oversteer를 이용해서 드리프트를 하는 거죠. 자, 이제 오네요. 자, 이제 곧 옵니다. 왔다. 자, 이게 oversteer 돼서 차가 스핀 먹어버리는 거죠.
와,
뒷타이어가 더 밀려버렸어. 지금 솔직히 너무 오버했어. 내가 너무 오버했잖아, 이거. 살짝 밀려서 뒤뚱거리는 걸 보여줬어야지.
오버해서 보여줘야죠.
살짝 미끌려서. 자, 내가 따라갈 테니까 이런 데서 쭉쭉 미끄러지는 걸 보여주세요.
네.
자, 지금 저게 understeer예요. 저렇게 밀려버린 게. 앞바퀴가 밀려버린 게 understeer고, traction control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아니, 또 언더 내고 있어.
아, 브레이크 너무 안 잡힌다.
오버 똑바로 안 내? 코치. 야, 경찰 코치. 똑바로 안 해? 빨리 앞으로 가. 그렇지. 이게 이렇게 도는 게 오버, 저렇게 오버 먹어서 저렇게 스핀을 먹는 겁니다.
오, 이야, 오, 멋있다. 오,
근데 지금 코너도 아닌데, 형님 만약에 지금 직선 코너에서는 무조건 직선으로 달리다가 브레이킹을 이렇게 해야지,
예.
절대 뭐 이 상태로 만약에 꺾으면은 무조건 understeer가 나요. 그래서 다들 튕겨나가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코너시 엑셀 워크가 제일 중요해요. 지금 제가 이 서킷을 많이 한 이유가 지금 보시면 제 엑셀 안 밟고 있죠.
어,
이쯤에서 밟는 겁니다. 이쯤에서. 다 거의 빠져나왔을 때.
오,
거의 다 빠져나왔을 때.
힘싸움도 효과적인데.
자, 여기서도 보세요. 자, 브레이킹을 하고 쭉 직선으로 갔다가 충분히 브레이크가 잡혔으면 그때 핸들을 꺾고 엑셀은 살짝 끝까지 다 나오면 풀 엑셀.
맞네.
이렇게.
오,
다 나오면 풀 엑셀. 그러니까 돌고 있는 상태에서 밟으면은 무조건 understeer가 납니다. 브레이크 잡고 여기서도 속도가 좀 줄어들면 엑셀 밟았다 뗐다가 핸들 조절하다가 다 나오면 여기서 풀 엑셀. 자, 그리고 자, 여기서도 아까 거리 보고 브레이킹 치고 안으로 들어갔다가 엑셀 전혀 안 밟고 있죠? 여기서 풀 엑셀. 지금도 살짝 빨리 밟아서 이렇게 튕겨나간 거예요. 자, 풀 브레이킹 하고 이것도 거의 U자니까 쭉 돌리다가 엑셀 밟지 말고 여기서 풀 엑셀. 기역자는 살짝만 엑셀 밟고 CP만 딱 찍고 쭉 풀 엑셀.
자, full braking. Full braking은 무조건 직선으로.
네모 누르시면 돼요.
자, 아웃에서 직선으로 쭉 가다가 full braking 하고, 예, 충분히 브레이킹하고 풀 엑셀. 딱 연석을 살짝 살짝 밟아서 full braking 하고.
이번에 브레이크 타임 늦은 거예요.
네, 늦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오버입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게. 브레이크 타이밍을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요. 일단은 멀리서부터 브레이킹을 미리미리 브레이크를 잡으세요. 그랬다가 점점점 좁혀가는 방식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속도, 그러니까 저기 메다를 보고 메다가 없는 지역은 옆에 지형지물을 이용하십시오. 그러니까 아, 저 몇 번째에서 내가 항상 브레이크를 잡았다. 그거를 기억하셔야지 그냥 감으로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내가 언제쯤 브레이크를 잡았는지 항상 까먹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쭉 가다가 뭐 50m 숫자가 사라진 동시에 이제 브레이킹을 잡아서 이렇게 차를 돌아간다. 풀 악셀. 자, 연석 살짝 밟고 살짝 밟고 full braking. 지금도 브레이킹이 좀 늦었어요. 브레이크 CP 딱 찍고, 이게 지금은 카운터 친 거고요. Full braking. Full braking 하면서 엑셀을 뗐다가 이제 풀 엑셀. 그리고 기아를 1단까지는 절대 내리실 필요가 없어요. 거의 2단까지만 내리시면 되고, 뭐 오토 타시는 분들은 상관없고, 그러니까 항상 브레이킹이랑 엑셀 그리고 out in out 요 세 가지만 일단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엑셀 같은 걸 잘 보세요. 제가 어떻게 밟는가 그 감을 익히셔야 돼요. 그러면은 탈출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큰 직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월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질문하실 분들 질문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혼자 탈 때는 또 괜찮아요. 또 실제로 이제 사람들하고 같이 타기 시작하면은 흥분해서 연습할 때 실력이 안 나와. 계속 지금 평균적으로 계속 58초 찍고 있죠. 이렇게 꾸준히 같은 타임이 나와야 돼요. 뭐 줄어들었다가 빨라졌다가 막 이러면은 안 되고. 자, 이게 오버입니다.